예, 안녕하십니까. 인간공학 기사 실기 문제 풀이 2006년도 1회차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의를 맡은 강사 양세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1번 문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1번, 다음은 40세에서 49세 한국인 남녀의 앉은 오금 높이에 대한 데이터이다. 데이터 값이 이렇게 나오고요. 남자, 여자, 평균, 표준 편차값을 주어줬습니다. 조절식 설계 원칙을 적용해서 의자의 높이를 설계하시오. 단, 신발의 두께는 2.5cm로 가정하고 퍼센테일 값은 결정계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5에서 95% 값, 그리고 10에서 90 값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절식 설계를 적용한다라고 했었고요. 조절식 설계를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는 최소치와 최대치 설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소치 설계는 여자 5% 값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자 평균값 363mm에 빼기 5% 값이니까요. 표준 편차 19.5 곱하기 1.64를 뺀 값이 결국은 퍼센테일 값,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아까 신발의 두께가 2.5cm라고 했기 때문에 밀리미터로 바꿔주면 25mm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게 되면은 356.02mm가 된다. 단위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최대치 설계 한번 보겠습니다. 최대치 설계는 최대값 남자 392mm에서 표준 편차 20.6에 95% 값 1.64를 곱한 값을 더해주고요. 마찬가지로 신발의 두께 25mm 더해주면은 최대치 설계가 나오는데, 최대치 설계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450.78mm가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절식 범위는 나와 있는 것처럼 356.02mm에서 450.78mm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만약에 Z값이 안 나와 있을 경우에 제가 표시를 했는데, 지금 여기서는 Z값을 주어졌기 때문에 주어진 값을 우리가 사용해서 여자 5% 값, 남자 95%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1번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남자의 앉은 오금 높이 CV 변동계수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남자의 표준 편차 20.6mm의 평균값 392를 나누고요. 거기에 곱하기 100을 하게 되면은 CV 변동계수는 5.26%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변동계수라는 개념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요. 이건 풀 수 있는 문제인데, 변동계수를 구하는 공식은 표준 편차를 평균으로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인체 계측 자료에서 응용 원칙 중 평균치를 이용한 설계 원칙과 극단치를 이용한 설계 원칙에 대해서 설명하고 각각의 사례에 대해서 한 개씩 쓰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평균치를 이용한 설계 원칙. <clears throat> 예, 어떤 게 있겠죠? 인체 측정학 관점에서 볼 때 모든 면에 보통 사람이란 있을 수가 없죠. 따라서 이러한 사람을 대상으로 설계하면은 안 된다라는 주장에도 논리적으로 근거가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 키 큰 사람도 있고 키 작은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일률적으로 그냥 중간값, 평균에 해당하는 설계를 했을 경우에 키 큰 사람이나 키 작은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이 만족 못하는 경우도 발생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특정한 장비나 설비의 경우 최대 집단값이나 최소 집단값을 기준으로 설계하기에도 부적절하고요. 또 무한정 조절식으로만 하기에도 불가능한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 이제 평균값 기준으로 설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 우리 일상에서 적용하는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평균 신장의 손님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은행의 계산대, 그렇죠? 특별히 키가 작거나 키가 큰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만드는 것보다 대다수의 일반 손님에게는 덜 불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계를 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극단치를 이용한 설계 원칙입니다. 최대 집단값을 위한 설계. 통상 인체 측정의 인체 측정 변수에서 상위 100분위 기준으로 해서 95 혹은 90%일 값 혹은 99를 적용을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95%일 값을 많이 쓰고 있고요. 95 값에 속하는 사람을 수용하면은 이보다 작은 사람들은 모두 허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 집단값 설계에는 문의 탈출구, 통로, 이런 공간의 여유를 정할 때, 줄 사다리의 강도 같은 걸 정할 때 우리가 보통 극단치 설계 중에서 최대 집단값 설계를 이용합니다. 최소 집단값 설계는 인체 측정의 변수 기준으로 1%L, 5%L, 10%L, 하위 100분위를 기준으로 정하고 있는데요. 팔이 짧은 사람을 팔이 짧은 사람이 잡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보다 팔이 긴 사람들은 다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례로는 선반의 높이나 조정 장치까지의 거리 같은 것을 정할 때 우리는 최소 집단값 설계를 이용해서 산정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중화요리 전문점에서 양파나 단무지에 식초를 넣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식초와 간장이 동일한 모양과 색상, 용기에 담겨져 있어 실수를 종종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인간공학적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색상을 이용한 개선 방안을 서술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는 제가 또 이제 사례를 한번 들어드리면은 여러분들 중국에서 공부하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요. 중국에 가보시게 되면은 식초의 색깔이 우리 간장 색깔처럼 검정색의 액체로 되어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중국의 이제 남방, 산시성 이런 데를 가보게 되면은 그런 데는 식초가 간장 색깔이라서 저도 이제 뭐 헷갈려서 간장을 넣는다는 것이 식초를 넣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이러한 예시에 관련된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미를 바르게 전달할 수 있는 가시성이 결여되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 식초와 간장의 용기 재질이 속이 보이는 재질로 해서 가시성을 높여주는 게 되겠고요. 보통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거, 식초는 투명한 색, 흰색의 용기에 담는 방법. 간장은 간장을 연생할 수 있는 검은색의 색상으로 바꾸어줘서 가시성을 높여준다. 또 추가적으로 라벨 같은 걸 또 붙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그릇이 똑같다라고 하면, 용기가 똑같다라고 했을 경우에 용기 외측에 요거는 식초, 요거는 간장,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자의 인터페이스를 고려한 설계 원칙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